아무래도 난 돌아가야겠어. 이곳은 내게 어울리지 않아.
요금 1,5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난로에 불부터 지핍니다. 불을 지펴야 또 따뜻하니까.
잘 탄다. 날씨가 많이 춥다. 냄새 실컷 맡아, 콜리야. 냄새 실컷 맡아. 도시보다 여기가 훨씬 낫지, 콜리? 응? 콜리도 여기가 훨씬 낫지? 연못도 얼었네. 날씨가 많이 춥네요, 여긴 산골이라. 예, 산에서 내려오는 물은 물줄기 힘은 약하지만 물은 그래도 나오네요. 나무 장가지라도 좀 갖다가 산에서 준비해 놓고 물 좀 떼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콜리는 저수지에 수영하러 가자고. 콜리, 안 돼. 추워서 안 돼. 추워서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콜리 추워서 안 돼. 예, 나무까지 주스러 왔는데요. 보면은 나무까지 쓰러진 것들, 예, 잔가지 같은 거 주워다 떼도 충분히 뗍니다. 예전에 거꾸로 타는 난로 갖고 있을 때는 좀 굵은 나무가 필요했는데, 이제 아궁이 형식의 난로를 쓰다 보니까 그냥 웬만한 잔가지 갖다 부러뜨려서 넣어도, 예, 별 문제가 없이 잘 타니까. 여기는 누군가 여기 와서 불도 떼고 그랬었나 봐요. 이거 뭐 타던 건데 좀 다 주워놨는데. 콜리 추워서 안 돼. 이리 와. 아, 저 녀석 이렇게 추운데 물에 들어가자고 자꾸 저러니까 내가. 이리 와. 콜리 안 돼. 자, 오늘 밤에 땔감 좀 모아가지고 여기다 땔감을 좀 모아갖고 가지고 가려고요. 나무를 보통 뭐 엄청 많은 양의 나무를 이렇게 해다 놓고, 예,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저는 뭐 그때그때 쓸 만큼 조금씩만 갖다가 해요. 왜냐면 그거 귀찮거든요. <laughs> 그냥 그때그때 필요한 만큼. 나무가 뭐 이렇게 쓰러져서 썩어가는 나무가 많기 때문에 그때그때 조금씩 갖다 떼도, 예, 충분히 떼거든요. 굳이 뭐 나무를 미리 이렇게 많이 쌓아놓지 않아도, 예, 소일거리 삼아 이렇게 슬슬 운동 삼아 해도 조금 부지런하면 나무를 잔뜩 해다 놓고 그러면 좋긴 좋은데, 워낙에 이렇게 게으르다 보니까 오랜만에 산골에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우리 강아지도 너무 좋아하고, 공기가 완전히 틀려요. 저수지 물은 많이 빠진 상태고, 뭐 땔감은 아주 여기저기 많이 널렸으니까 우리 콜리가 좋아하는 수영을 못 시켜서 추워서, 너무 추워서 수영 안 돼. 지금 물이 너무 차가워. 알았지? 오랜만에 산골에 왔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역시 내가 있을 곳은 여긴데, 한 1월 달까지만 도시에서 좀 일 좀 하고, 네, 다시 들어와야죠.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쉬는 날 와서 좀 뭐 좀 이렇게 하려고 그래도, 노가다가 피곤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쉬는 날 집에서 그냥 꼼지락거리지도 않고 누워있다가, 콜리가 너무 답답해서 오랜만에 데리고 왔는데 역시 좋습니다. 나뭇가지 이거 다 나뭇가지 이거 다 뗄 거고, 아휴, 이런 나뭇가지들 다 뗄 거니까. <laughs> 콜리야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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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리 내려가. <laughs> 내려가, 콜리 내려가. 아, 이놈의 새끼 그냥 내려가. <laughs> 우리 강아지가 오랜만에 산에 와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저 굵은 나무 보이시죠? 저런 거 갖다 잘라 놓으면은 좀 오래 뗄 텐데, 지금 너무 힘든 일은 하고 싶지가 않네요. 쉬러 와가지고 이렇게 장가지나 좀 떼고, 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장가지 갖다 떼도 한참 떼니까 집 주변에가 온통 이런 장가지가 많아가지고 이런 거 주워 모으면은 하루 뗄 거는 금방 주워요.
냉이가 아주 냉이가, 어휴, 냉이 봐. 겨울냉이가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다 냉인데 겨울 내내 먹어야 되니까 조금씩만, 이 정도면 한 번 먹을 거 되니까. 노란 파는 아직 뿌리가 살아있으니까 파 조금 하고 이러면 됐지 뭐. 아, 이번에는 민들레하고 이 산에는 이게 먹을 게 많이 있어요. 찾으면 대충 씻어서 아침에 된장찌개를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 된장찌개 끓여서 밥을 먹고 또 산행을 좀 해야 되니까 민들레하고 냉이하고 파하고 대충 씻어서 넣고 이제 된장만 넣으면 자, 된장 이만큼만 넣으면은 충분하니까. 아, 냄새 끝내주네.